오, 잘 찍었다. 느낌이 있었어, 내가. 아.
어떠세요, 오늘 은퇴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소감이요? 소감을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그동안. 그냥 이렇게 막상 오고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좀 실감이 나고 또 오랜만에 지금 관계자분들 만나 뵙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. 모르겠어. 저도 은퇴식을 처음 해보는 거라서. <laughs> 처음 해보는 거라 저도 지금 기분이 좀 모르겠고 일단 좀 또 이제 애들 보면은 실감이 더 나지 않을까요? 어색해. 내가 이렇게 그냥 사복 입고 운동장을 서 있는 게 너무 어색해. 이렇게 막 끝을 낸다는 게 있다는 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.
전가을 선수가 돌아봤을 때 선수 생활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셨을까요?
물론 뭐 선수 생활, 뭐 팀 생활도 있고 뭐 많은 상황의 변화가 있는데 그래도 대표팀 생활이 가장 영광스럽지 않나. 한 나라를 대표해서 오랫동안 10년 넘게 이제 태극마크를 달고 한국을 대표해서 수많은 다른 나라 선수들과 경기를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때 당시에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지만 또 돌이켜보면 내가 진짜 엄청난 일을 했나? 뭐 이런 생각도 들고 24년간 해왔던 것들을 이렇게 추려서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골들 중에는 혹시 가장 기억에 남거나 좀 소중한 골이 있을까요?
아무래도 월드컵에서 골 넣었던 거랑 일본이랑 경기에서 프리킥 골로 우리나라가 승리한 그 경기인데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뭐 그거를 저 혼자 만들어냈다고 생각 안 하고요. 그것도 뺏고 뺏기는 과정 중에서 또 동료들이 뺏어주고 또 패스해주고 딱 그거를 제가 받아 먹었는데 뭐 이렇게 동료들의 다 도움 때문에 제가 그렇게 또 대표작 이런 것처럼 뭔가 대표골을 만들어줬고 그리고 프리킥도 뭐 그 프리킥을 얻어냈던 동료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프리킥이라는 찬스를 제가 얻을 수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혼자 했다는 생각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더 굳어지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이 말을 이제는 애들한테 전하지는 못했었지만 그때 당시는 어떡해, 큰일 났다. 그때 당시에는 저도 막 워낙에 열정이 막 넘치고 막 그럴 때였기 때문에 이렇게 동료들한테 고맙다는 좀 인사를 좀 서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렇게 훌륭한 동료들이 주변에 제 옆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나를 만들어주지 않았나.
그라운드에서 대한민국 전 여자축구대표팀 전가을 선수의 은퇴 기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관중 여러분께서 자, 끝까지 함께하시어 준비해 주셨습니다.
아,
네, 자 그럼 함께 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는데요.
엄마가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서 있기까지 저 혼자 이러는 것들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동료들이 있었기에, 그리고 제가 좀 행운이 많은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. 도움을 많이 받았고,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<laughs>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서, 축구인으로서 더 모범적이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했습니다. 아니, 진짜 아무 그게 없었는데, 아, 딱 그거 준비해 주신 영상, 그 영상 딱 보고 이제 내가 했던 거가 나오잖아요. 아, 열심히 했다. 그게 딱 뭉클하던데. 정말 엄청난 행운? 행복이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때는 모르는? 다시 하래도 이제 못하고, 뭐 한다고 해서 들어갈 수도 없고, 그때 아니면 못하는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때 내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누군가가는 무모하다라고 싶을 정도로 계속 도전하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배들도 계속 계속 도전하고 깨부시려고 하고 계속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그러다 보면은 내 골 기록도 깨겠지. 이런 거 진짜 언제 받아보겠어요. 내가 살면서. 아, 이거 찍어줘. 소연이 늦게. 이건 넣어야 돼. 직접 가야 돼.
대한민국 최고의 황인범 캡틴 최소영.
막 내가 잘 했잖아. 소연. 되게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한데요. 좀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애들 경기하는 것도 보고 이제 또 고맙게도 소연이가 골을 넣어줘서 이제 언니 잘 가 <laughs> 라고 인사해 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안합니다. 그냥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, 지금. 그냥 계속 있었던 것 같고, 아, 이제 다시는 이런 게 없잖아. 끝.
야, 1초만 기다려.
눈물.
야. 어렸을 때부터 언니랑 함께 했잖아.
나 울고 싶어. 울지 마. 나 기자회견하러 가야 돼. 거기서도 울 것 같아. 아유. 왜 이렇게 울어 또?
나 얼마나 좋은지 알아.
아유.
들고 찍자. 나 이거 위에 거 주면. 가연아 빨리 센터.
아, 알았어.
아니, 많이 주면 안 돼?
너 뭐야?
반대야, 반대.
누가 해줬어? 어우, 씨.
가운데? 자, 앞에 보자. 여기. 자, 하나, 둘. 부메랑 아니다. 부메랑이죠.